아니 이게 무슨 일이고, 어제 제 사진을 공개를 했는데, 아니 사십 대는 그렇다 쳐도 오십 대로 알고 계신 분들도 정말 많고 육십 대까지 무슨 일이고, 어, <laughs> 이게 마이크가 좀 안 좋은가 봐요. 음, 조만간에 마이크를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오랜만에 단타 실전 매매 영상인데요. 음, 종목은 제형 솔루텍이고, 요즘에 좀 이런 차트 모양이 가-, 다시 올라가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하고자 녹화를 지금 시작을 합니다. 자, 보통 이제 이렇게 이 종목은 오늘 이제 삼 분 봉상의 이십 선을 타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이 노란색이 이십 선입니다. 이십 선 반등, 이십 선 반등, 이십 선 반등 이런 식으로 어, 지지도 잘 받아주고 가고 있죠. 그래서 요렇게 타고 가다가 요렇게 매물대를 지금 넘어설 때, 이럴 때 매매를 들어갔다가 올라가는 경우도 있지만 다시 이렇게 꼬꾸라트리는 경우도 많죠. 요렇게 오늘에 만들어진 이 추세선, 이런 추세선을 타고 가다가 그 추세를 이탈하고 난 다음에 다시 올라가는 패턴이 요즘 자주 발생을 하기 때문에 한번 관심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려오다가 육십 선에서 지금 지지 반등이 한번 나와주고 있네요. 타점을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번 매매가 성공할지 못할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지금 공유하고자 하는 것은 이런 추세를 타고 가는 종목이 그 추세를 이탈하고 난 다음에 다시 올라가는 경우가 요즘에 많다. 그 부분을 강조드리고 싶고요.
시제 포착.
이렇게 추세를 타고 가다가 이탈하는 종목이 이렇게 이탈을 했을 때 그 전에 있던 지지저항은 지켜주는 모습이 중요하다 생각을 합니다. 육십 선에서 한번 반등 나오고 난 다음에 이십일 선에서 한번 저항을 받고 한번 조정이 나오고 있죠. 이번 조정을 잘 지켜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조정에서 이 캔들 정도를 잘 지켜주면 좋을 것 같아요. 당연히 지금까지는 전날에 코스닥 많이 하락을 하고 난 다음에 지금 한 시 이십오 분 지금까지는 오일선 위에서 지켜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대로 오일선을 지켜주고 마감해주면 좋겠네요. 코스닥 지수 삼 분 봉상에서도 저점을 조금씩 올려주고는 있습니다. 그나저나 마이크를 좋은 걸 써야 되겠어요. 음, 어떤 게 좋으려나. 보통 그 뭐 로데가 좋다 그러죠. 어, 비싸네. 음, 가격이 저항선 돌파했네. 지금 제형솔루텍 일봉 차트의 모습은 자, 이런 모습이고, 일봉 차트에서도 충분히 뭐 상승 가능한 부분이 있죠. 자, 최근에 좀 상승해주고 있고 거래량도 좀 들어오고 있고요. 전고점 지금 넘어서고 있고, 삼 일 전에 한번 돌파했다가 이틀 쉬고 오늘 재돌파를 하면서 그 전에 있던 최고점도 오늘 건드려 주었죠. 이렇게 건들고 난 다음에 밑으로 꺼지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건들고 난 다음에 다시 반등하면서 종가가 위로 넘어설 수도 있겠죠. 거래량이 조금 더 들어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봉도 보면 딱 여기를 머리에 두고 있고, 요것만 돌파해주면 좀 추가 상승 가능 그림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한 번 더 저점 위협했어요. 지금 여기서는 이제 여기가 이제 저항대가 되죠.
대략적으로 이 정도, 여기를 넘어서줘야 상승할 가능성이 커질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대략적으로 이런 매물대, 그 다음에 요런 매물대가 만들어지면서 대략적으로 요 정도가 지지 저항대가 이제 되겠죠. 그리고 그 밑으로는 대략적으로 요 정도, 여기 저항대 돌고 난 다음에 여기 지지대 내려왔을 때 좀 지지받아준 부분, 작은 저항, 큰 저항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어제 질문들을 정말 많이 해주셨는데요. 뭐 바로 이어서 답변 못 드린 것은 다음에 어 다시 종합을 해가지고 한번 또다시 주식초보 질의응답 시간 한 번 더 이 탄으로 한번 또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내려오다가 이 전저점 여기에서 한번 또 이렇게 작든 크든 지지를 받아주죠. 그죠? 전날 고점대 여기까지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 근방을 잘 지켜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전고점 라인대에서 계속해서 꽤 오랜 시간 지지를 받아주고 과연 다시 돌려 세울 수 있을지. 아, 단주가 좀 발생하네요. 일일일일. 자, 들어가 볼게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지금 지지만 보고 너무 좀 빨리 들어가는 감이 있거든요. 아직 이십선 돌파도 해주지 않았고, 제가 봤던 전저점, 제가 봤던 지지 라인 지금 이탈된 상태이고, 제가 봤던 지지 라인 그 밑에 생긴 지지 라인인데 그 위로 천이백사십 원 정도는 돌파를 해줘야 제가 매수를 생각, 매수를 할까 생각을 했는데, 음, 조금 무리한 매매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시세 포착, 시세 포착, 시세 포착, 시세 포착, 시세 포착,
아이, 포착 적당히 해라. 항상 내 매매가 성공적일 수 없겠죠. 내 매매가 조금 무리했다 싶거나 조금 올라가지 않겠다 생각을 할 때는 빨리 손절 가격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지금 가격 직전에, 지금 이렇게 살짝 반등하기 직전에 있던 저점이 천이백 원이죠. 녹색선 바로 아래 최근에 가장 밑으로 내려온 부분, 이 천이백 원을 저는 손절 라인으로 잡도록 하고, 아니면 지금 나와도 돼요. 지금 확신이 없다면, 어, 지금 조금 잘못했다 판단이 된다면 지금 나와도 좋습니다. 내가 샀으니까 무조건 올라야 된다 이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살짝 반등하다가 살짝 내려왔는데 아직은 저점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지수가 또 갑자기 급락을 하네요. 당일 저점 이탈을 하고 있습니다. 일봉상 오선을 위협을 하고 있네요. 지금 바닥은 좀 닫아주고 있는데, 아, 이제는 올라야 되거든요. 여기서 못 오르면 조금 위험한데, 코스닥 지수도 내리고 있고 쎄한데, 아이고, 코스닥 지수 보세요. 이 무슨 일이고, 폭포처럼, 폭포처럼 지수가 내리네요.
시세 포착.
이건 이탈할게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하네요. 전저점이 천이백 원 제가 손절 라인으로 잡았거든요. 천이백 원 이탈해서 손절합니다. 지수도 많이 내려가고 있고요. 전고점 힘을 못 받고 우선 좀 내려옵니다. 자, 장이 마감을 했습니다. 장 마감은 여기서 했거든요. 추가적으로 더 내려서 마감을 했죠. 급락도 나오고. 자, 일지 차트 한번 볼게요. 매매 마크 내역 표시 이렇게 타고 가고 있다가 내려와서 재반등을 기대를 하고 여기서 이제 이십 일 돌파를 확인하는 것이 더 안전하겠죠. 하지만 미리 좀 매수를 여기서 했고요. 여기 매수하기 직전의 저점이 여기죠. 그래서 손절을 여기로 잡았습니다. 여기를 이탈하자마자 바로 손절을 하고요. 다시 살짝 반등이 나왔지만 결국은 저점을 이탈하면서 추가 하락에 대한 사인을 주고 난 다음에 요것이 페이크가 되었고 추가적으로 하락을 하면서 여기서 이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오늘은 뭐 훌륭한 매매도 아니고 성공한 매매도 아닌데 여기서 우리가 두 가지는 가져갈 수 있겠죠. 첫 번째, 자, 이런 차트 모양에서 손절 위치, 여기서 여기로 잡은 것, 그리고 그것을 철저하게 지킨 것, 손절을 매우 짧게 해서 손실을 줄인 것, 요것과 제가 오늘 좀 무리한 감이 있어요. 뭐 영상을 찍다 보니 좀 무리한 감이 있어요. 이 추세 이탈하고 한 요 정도, 전 여기 정도를 바랬거든요. 요렇게 올라갈 것을 바랬는데 추가적으로 더 내려오면서 상승 힘이 좀 약해졌지만 좀 무리해서 여기서 매매한 감이 있습니다. 실패를 했지만 이런 추세에서 추세를 살짝 이탈했다고 버릴 것이 아니라 이런 추세를 가는 종목이 살짝 이탈한 종목도 단타하시는 분들은 관심 종목에 넣어 두셨다가 이렇게 하나씩 돌려보다가 다시 회복을 하는지 확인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서 성공하는 것도 다음에 찍게 된다면 성공한 것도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내가 생각한 것 그 밑으로 내려갔을 때는 무리를 할 필요 없다. 그리고 항상 성공할 수가 없으니까 손절을 잘하자. 이런 것들 잘 머리에 챙겨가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실패보다 성공 더 많이 하시길 바라고요. 장 마감인데 지수는 오일선을 살짝 이탈했지만 이십선 위에는 아직 있으니까 아, 내일 모레 이십선 이탈하는지 지지 반등하는지 한번 잘 보자고요. 자, 그리고 잠시 네이버 그 스터디 카페 있죠. 여러분들 작성 스스로 많이 하셔가지고 공부를 꾸준히 좀 하시고요. 다른 분들이 올리신 글에 댓글도 좀 많이 달아가지고 글 쓰시는 분들 힘을 좀 내도록 여러분들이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카페는 영상 아래 보시면 이렇게 카페 주소 있죠? 쪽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오늘은 여기서 영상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